노벨상은 인류 복지와 발전에 공헌한 자에게 주는 상입니다. 이런 상은 올림픽 금메달보다 가문의 영광 그 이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식이 받는 경우도 종종 있는데 가히 노벨상 콜렉터라고 할 만한 가문이 있습니다. 우리들에겐 퀴리 부인이 익숙한 마리 퀴리는 노벨 물리학상, 노벨 화학상을 수상해 다른 분야의 노벨상을 2개 수상한 노벨상계의 전설입니다. 마리 퀴리의 남편인 피에르 퀴리는 마리와 공동 수상을 했으나 마차에 치여 죽어 안타깝게도 2개의 공동 수상은 하지 못했습니다. 퀴리 부부의 첫째 딸인 이렌 졸리오 퀴리는 가족의 가업인 과학을 꾸준히 이어오다 남편인 프레데리크 졸리오 퀴리와 함께 노벨 화학상을 수상했습니다. 프레데리크 졸리오 퀴리는 퀴리 부부가 딸만 둘뿐이라 퀴리라는 성이 사라지는 걸 막고자 본인 성인 졸리오에 퀴리를 붙여 졸리오 퀴리가 되었습니다. 둘째 딸인 이브 퀴리는 노벨상을 받지 않았지만 당시 엄청난 미모로 사교계에서 활동하며 퀴리 부인전을 직접 저술하고 레지옹 도네르 훈장, 폴란드 부활기사 훈장, 전미 도서상 등 관련 상을 휩쓸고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남편인 헨리 리차드슨 라브이스 주니어는 유니세프의 대표로 활동하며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 둘째 부부는 아쉽게도 자녀가 없어 이 퀴리 가문은 이렌과 프레데리크의 자손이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둘의 딸인 엘렌 라주뱅 졸리오는 파리대학교 교수로 일하며 레지옹 도네르 훈장을 받았습니다. 아들인 피에르 졸리오는 프랑스 국립과학연구센터에서 일하며 마찬가지로 레지옹 도네르 훈장을 받았습니다. 이 둘의 배우자와 자식들도 과학자로 일하고 있으며 이 가문에서 과학에 종사하지 않은 사람은 마리 퀴리의 둘째 딸인 이브 퀴리와 마리 퀴리의 증손녀인 엘렌의 첫째 딸뿐입니다. 참고로 이 가문은 장수 유전자까지 보유해서 방사능에 노출되었던 마리, 이렌, 프레데리크, 마차에 치인 피에르 퀴리를 제외하고 90살, 100살까지 잘 살았습니다. 지구상 최강의 패밀리는 스파이 패밀리가 아니고 이 퀴리 패밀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